얼굴 공개하시는 분께 무료 점사의 기회를 드립니다. 엄마, 나 운 풀렸어. 운플러스.
61 가을부터 무너지기 시작했네. 어?
아이고, 네.
그래서 돈 잃고 사람 잃고 명예 잃었어. 뭐 사람들의 뭐 얘기라든가 사람 앞에 나선다든가 친구를 만난다든가 만사가 귀찮아.
얼굴만 보고도 미래를 예언하는 점술가가 또 나타났다. 헤어진 남편이나 남자친구를 돌아오게 하는 믿기 힘든 비방술의 달인 운플러스가 여섯 번째로 선정한 이분은 바로 서울 신푸름입니다.
신푸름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희는 단군 할아버지의 자손들이고 우리 또 단군 할아버지 또한 무속인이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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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예전에 우리나라를 보면 신녀, 무녀들이 실제로 존재했고 왕들 또한 그들에게 의견을 묻고 제를 많이 지냈어요.
네. 그렇죠.
근데 지금은 왜 이 무속이 천대받고 중요시 않게 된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어. 첫째로 일본의 문화 말살 정책 중에 하나가 우리의 고유 신앙이었던 무속을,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아주 저급한 그런 신앙이 아닌 그걸로 그냥 딱 말살을 시킨 거고, 그런 정신을.
예. 예. 예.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건 이게 이렇게 세습을 해서 내려오면서, 그러니까 그게 무슨 뭐 불교나 기독교나 천주교는 그 이렇게 딱 커리큘럼이 짜여진 대로 공부해서 그걸 학위를 받아서 이렇게 이어나갔잖아.
네.
계승을 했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제 이 무녀들은 입으로 구전으로만 전파를 하고 이렇게 합동이 딱 되면서 뭔가 이렇게 학교를 세운다던가 어떤 학습이 반복이 된다든가 이런 게 없이 그냥 각자의 조상신이 와서 내가 최고 이렇게 온 거야.
아. 예. 아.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모인 힘은 이어져 내려오는 게 강한데 개개인으로 따지니까 이게 무너지기 쉽지.
저희 운플러스 또한 이런 무속세계를 위해서 저희가 정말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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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대중화를 위해서, 그리고 이렇게 지금 낮아져 있는 우리 무속 신앙을 알리기 위해서 저희가 최선을 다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이제 독자님들께서 다 아시리라 믿고 저희도 최선을 다하면서 알리겠습니다.
네, 그럼요. 그리고 요새는 독자님 눈이 더 매섭다?
아, 그렇죠.
그럼.
네, 맞습니다.
맞아요.
우리 독자님들 눈 맞추기가 참으로 힘들고 어렵어요.
그럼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사주 또 한번 드려볼게요.
네. 네, 네, 네.
자, 이분은 성은 안 드릴게요. 자, 61년생이에요.
네.
신축생이네요.
네.
3월 31일입니다.
음. 네. 여자예요, 남자예요?
야, 여성분이십니다.
여자.
잘 나가던 분이었는데 너무 슬픈데?
어떤 게 슬프세요? 음.
내 주변에 아무도 없는 듯하고 이분이 뭔가 병을 앓고 있을 수도 있어.
네.
아프거나 마음이 아프거나 상황이 안 좋거나 돈도 있고 명예도 있고 자손도 있고 다 있어.
아, 뭐 육체적 아니면 마음병? 네. 네.
그런데 61 가을부터 무너지기 시작했네.
아이고.
그래서 돈 잃고 사람 잃고 명예 잃었어.
네.
근데 이 사람은 한 번 결혼해서 꾸준히 못 사는 사주야.
아,
두 번, 세 번 해야 돼. 원래 고독해.
아이고.
그리고 약간 뭐라 그럴까, 이렇게 마음이 여리고 굉장히 사랑받고자 하는 열망이 많아서 대외적으로는 명예가 있는데 자기 개인적으로는 불행해. 그렇게 나와.
음,
그리고 자손도 괜찮거든. 물론 엄마의 명예를 따를 정도는 아니어도 그래도 아들도 이제는 한 6년 전부터는 완전히 자리 잡아서 나쁘지 않거든.
음,
그리고 딸이 있다면 딸이 둘이 더 있어야 되는데 나쁘지 않아요.
예. 오,
어쨌든 여러 가지로 볼 때 네가 뭐가 걱정이냐. 너같이 여유 있고 정말 남들이 다 부러워할 그런 상황인데 라고 하지만 군중 속의 고독이야, 이 사람도. 그리고 이 사람이 온실 속의 화초가 아니라 야생화야.
음, 아,
야생화인데 화려한 야생화야.
네.
그러니까 길가에 지나가면서 사람들이 다 쳐다봐야 되는 사람이야. 이제 요새로 표현하자면 전문적인 일을 하는 사람이지.
예. 돼요.
그런데 왜냐하면 이 사람 사주를 보면 인물이 일단 수려하고 또 목소리가 좋고 그 다음에 되게 차분차분하고 여자로서도 나쁘지 않아.
네.
여자라며 나쁘지 않아.
예.
그런데 하나 남자복을 못 가졌어.
아,
그러니까 늘 외로워서 쩔쩔쩔쩔 매. 여러 사람의 사랑은 받고 그랬을지 모르지만 여자로서의 인생으로 보면 불행해. 이 사람 교수해도 돼.
어, 네.
다년간에 자기의 어떤 경험이나 한쪽 분야에 탁월하거든.
예.
그러니까 그걸로 인해서 선생님 해도 나쁘지 않아. 근데 지금은 조금 마음도 아프고 몸도 아프다 이렇게 나오거든.
음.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2년 뒤쯤에 좀 괜찮아지실 것이다.
아니 이제 내년 가을부터는 이 사람 자체의 운은 회복이 돼.
가을부터요? 예.
그런데 마음이 회복이 돼야지. 내가 볼 땐 마음적으로 좀 우울감이 심한 것 같이 나와.
음, 그래요.
그래서 이제 뭐 사람들의 뭐 얘기라든가 사람 앞에 나선다든가 친구를 만난다든가 만사가 귀찮아.
음,
안 보고 싶어. 사람들도 안 만나고 싶고. 그러니까 그게 누군가로부터 위로를 받고 회복이 돼야지.
네.
그러니까 운은 내년부터 괜찮은데 그 마음의 병이 과연 얼마나 빨리 극복이 돼서 아이 그런 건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되면 이제 이 사람의 본 궤도대로 가지.
음, 네. 아, 근데 신은 참 다 주진 않으시나 보네요.
어. 마릴린 몬로도 고독하게 일찍 죽었잖아. 너무 고독해 하면서.
그니까요.
자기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남자가 없어서 알코올 중독에 마약 중독에 쩔다가 죽었잖아.
음, 아이고.
결국은.
말로는 진짜 그렇게, 네.
그러니까 일찍. 똑같아. 단지 그냥 나이가 더 많게 사는 것 뿐이야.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것 같아. 어느 한쪽으로 너무 지나치게 명성이 있어갖고 이름이 나잖아?
네. 예.
그럼 양손에 떡이 없는 것 같아.
아.
어느 한쪽이 조금 기울게 되나 봐.
일단 여기까지 듣겠고, 선생님, 바로 말씀드릴게요.
네, 네. 네.
자, 이분은 지금 마음이 너무 아프신 분이시기도 합니다.
누구예요? 어, 어, 어,
여성분이시고요. 저 노소영 관장님이십니다. 지금 우리 최태원 회장님하고 소송 중이시잖아요.
어. 우울감이 심해.
이제 겉으로는 되게 당당하고 원더우먼 같으세요.
어, 어.
근데 얼마나 지금 속 앓이를 하시겠어요.
죽여버리고 싶지.
그니까요.
어, 어.
진짜 힘드실 것 같고, 지금 소송은 거의 다 이기는 걸로 가고 있어요.
아, 이겨. 왜냐면 어떻게 결혼 생활 중에 다른 여자랑 애를 낳을 수가 있어.
네. 그렇죠. 그래서
그거는 아무리 대단하신 분이라도 그건 잘못한 거야.
네.
어, 어,
최근에 이 노소영 관장님께서 상간녀한테 소송 걸었는데 또 그것도 이기셨어요.
어, 어.
그래서 20억을 받으셨어요.
당연한 거 아니야? 당연한 거 아니야?
예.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그 상간녀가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야?
변호사 통해서.
뭐라고?
미안하대요.
어,
미안합니다라고 하긴 하는데 성에 안 차시겠죠.
어. 미안한 줄 알면 숨어 있다가 이 정리가 다 된 다음에 나섰어야 돼.
네.
난 그렇게 생각해. 그 사람이 정말로 미안함을 안다면.
그쵸.
그 법에는 뭐 어긋나고 안 어긋나를 떠나서 사회와 문화적인 그 관습에 의해서 그건 너무한 거지.
그쵸. 맞아요. 우리나라 왜 간통법 폐지가 됐는지 좀 이해가 좀 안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간통법은 폐지됐어도 사람들의 그 윤리의식은 그렇지.
변하지 않죠. 네.
어, 어.
선생님, 그리고 자녀분이 아까 선생님 처음 말씀하신 세 분이 맞으세요.
그래요?
아들 하나, 딸 두 명이세요.
아, 그래? 난 몰라.
네.
하고,
이분이 거기 아트센터 나비 관장님이시고, 선생님, 그리고 서강대학교 지식융합학부 아트앤테크놀로지 전공 초빙 교수도 하셨대요.
그래. 어, 어. 그래. 왜냐면 그렇게 돼 있어. 어.
그니까. 야.
이 사람 뭐 돈에는 걱정이 없는데, 그럼 뭐 하냐고.
아우.
근데 고독해. 굉장히 고독해.
그니까요.
어.
일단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